그 마지막으로 김건희 얘기 좀 여쭤보겠습니다. 김건희 관련해서 이제 두 가지 뉴스가 하나 있는데, 예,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어, 윤석열이 우리 와이프도 모른다 계엄은 그렇게 말을 했다 그러거든요.
네. 어, 네.
어떻게 보십니까? <laughs>
자, 이제 뭐 두 가지 가능성이 있겠죠.
네.
하나는 진짜일 가능성, 진짜 김건희가 몰랐을 가능성.
어. 예.
그렇다면 이건 뭘 의미하냐면 김건희가 계엄에 대해서 전혀 몰랐다는 게 아니고 계엄을 같이 모의하고 준비를 해왔고 사실상 계엄을 모의하고 준비하는 주체는 김건희였을 가능성이 높아요.
네. 아. 음. 음. 네.
그랬는데 갑자기 그날 한 건 안 알려줬을 수 있다.
아.
이런 거죠.
그날 밤 열 시 반에 하는 것은 안 알려줄 수 있다.
안 알려줬을 수 있다.
지금 우리 마누라도 몰라.
어, 왜냐하면 예, 충동적으로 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하고 입장이 비슷한 거죠.
아.
김건희 입장에서는 괘씸할 수 있죠.
어. 아.
그런 표현일 수도 있다.
아하.
이제 뭐 이제 모르죠. 그 전에 김건희가 야, 이 자식아 지금 상황이 이런데 너는 아무것도 못하고 등신같이 술이나 처먹고 있냐면서 막 괴롭힘을 해요.
아, 네네. 음.
막 괴롭,
황, 황금폰 나온다고 지금.
막 화를 내고 그러니까 윤석열이 홧김에 야 계엄 때려 이렇게 해서 했을 가능성.
<laughs> 아. 아.
그럼 몰랐을 수 있죠.
네. 그 국무위원들도 약간 지금 어이, 당, 당황했다고 그런 얘기들이 있으니까요.
<laughs> 예.
어, 그럴, 그럴 가능성이 있다.
이게 원래 이제 집에서 마누라한테 깨지고 밖에 나와서 쓰레기통 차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네.
예, 이제 어쨌든 과속운전하거나 이제 그런 식으로 행동했을 가능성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김건희하고 작당해서 해놓고 김건희한테 충성 메시지를 보낸 것일 수도 있죠.
<laughs> 네. 아. 네. 네. 아.
당신은 내가 살릴게.
네. 안 불게.
어, 일이 어떻게, 일이 어떻게 되든, 어, 당신은 안전하게 내가 지킬 거야.
아, 네.
그러니까 이혼 서류는 집어치워. <laughs> 저리 멀리 치워줘.
<laughs> 네.
뭐 이런 식의 메시지를 보낸.
그쪽에 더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근데 후자 쪽의 가능성이.
그러니까 비화폰 같은 경우도 지금 노상원한테 비화폰을 줬다는 건데 김건희도 비화폰이 있다는 거고요.
네.
지금 나오는 게.
그렇죠. 네.
김건희한테 비화폰이 있다는 것 자체가 일단 이상한 거고, 어, 그다음에 김건희 노상원한테 준 거는 김건희가 준 거 아니겠냐.
예.
네.
김건희가 내랑과 무관할 수 있다.
네.
몰랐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소리고요.
<laughs> 네.
둘 간의 관계를 고려해 봤을 때 다 같이 했거나 김건희가 주도했을 가능성이 높고, 결정적으로 이제 하나의 가능성은 시간만, 날짜와 시간만 윤석열이 그냥 홧김에 어, 했든 아니면 김건희한테 어, 사랑 선물로 뭐 선물을 주려고 갑자기 이제 깜짝 쇼를 했든
음. 시간만. 아, 날짜 시간만 홧김에 있을 수 있다. 음. 음. 아, 혼나고 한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네.
<laughs> 아, 열받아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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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때려!
혼나고. 어? 내일 황금폰 나온다는데 너 어떡할 거야? 이 등 뭐 이러니까는 와씨 나와 술 먹고 야 나 모여봐 씨. 때려. <laughs> 아.
어, 그랬을 가능성. 아니면 알고도 김건희를 감싸면서 하는 가능성.
음. 네, 덮어주려고 하는. 에, 그렇군요. 이거 거기에서도 와이프가 굉장히 화낼 것 같다.
음, 음,
이렇게 말을 했더라고요. 여기서도 약간 좀 그 저 뭔가 우열 관계, 우열 관계라고 그럽니까?
그렇죠. 지배종속 관계.
지배종속 관계가 좀 드러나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예. 주인님이 화내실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걸 왜 우려해요?
예. 그러니까요.
계엄을 하는데 뭐 마누라가 아니 당연히 몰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대통령이 뭐 계엄을 선포한다 그러면 보통 정상적으로 마누라한테 말을 해야 되고 뭐 마누라가 화낼 것을 걱정해야 되나?
음, 음, 음.
그렇지 않죠. 그, 에, 에, 말은 할 수 있겠죠.
뭐 보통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주, 중요한 사안이니까.
말은 할 수 있지만 대통령은 자기인데
에, 근데 김건희가 화내는 걸 대단히 많이 걱정한다는 거.
그러니까 걱정하니까 이런 말이 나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예, 하나만 더 여쭙겠습니다. 김건희가 윤석열 면회를 갈 예정이 없다고 그러거든요.
네.
왜 그러는 거죠?
<clears throat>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런 거죠.
네네.
그 윤석열한테, 윤석열이 김건희한테 여보 왜 면회 안 와?
음.
뭐 이렇게 하면 김건희가 나는 단 한 번도 너를 사랑한 적이 없어.
네네.
이렇게 대답한 거랑 비슷한 거예요.
아, 이게?
예.
어.
어. 자, 김건희가 만약에 윤석열에 대한 사랑, 그게 진짜 사랑이든 가짜 사랑이든 사랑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다.
네네.
또 정이 들어서 일말의 정이라도 있다.
네.
그러면 면회를 왜 안 가겠어요?
어허.
당연히 가야죠.
네.
감옥에 있을 때 제일 보고 싶은 게 누군지 아십니까?
네. 선생님 감옥 가보셨어요?
아, 저는 구류밖에 안 살아봤는데
<laughs> 네네네. 감옥에 가면은 가족, 가족.
가족이에요. 가족이 올 때 제일 반갑고 친구들 오면 반갑고 그러거든요. 특히 이제 가족들이 오냐 아니냐, 아니냐는 굉장히 중요해요.
음. 아.
어, 그래서 거의 안 오면 있잖아요. 나중에 원한까지 생겨요.
아.
<laughs> 가족인데 면회도 안, 면회도 안 오고 뭐 이런 거에 대한 원한이 생기는데, 자, 김건희가 만약에 윤석열에 대한 조금의 정의라든가 사랑이 있었다면 남들이 뭐라 하든 가죠.
네네네. 예. 음. 예예. 음.
가서 얼굴이라도 보가, 보겠죠. 잘 있는지, 밥은 잘 먹고 있는지, 술 안 먹었는데 문제는 없는지 이렇게 볼 거 아니에요.
네네. 예. 음.
어, 걱정돼서라도 갈 거 아니에요.
<laughs> 네네네.
근데 김건희가 안 가는 이유가 지금 그 석동훈 변호사에 의하면 괜히 말밥에 오를까 봐 안 간다는 건데, 그럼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윤석열을 보러 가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뭐냐 지금.
네네. 아. 네. 아.
자기가 말밥에 오르지 않고 안전하게 지내는 거, 빠져나가는 거.
아.
한마디로 계산을 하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면회 갈지 안 갈지를.
음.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보통은 말밥보다도 어, 가족인데
아, 가족들 중에 누가, 누가 한 명 감옥에 갇혔으면 그 사람이 아무리 큰 죄를 졌어도 인간적으로 면회는 가지 않아요?
인간적으로 면회를 간 거는 쌍권총입니다.
쌍권총입니다.
<laughs> 네, 그놈들이 뭐 인간적으로 당대표로 가는 게 아니에요.
그놈들은, 그놈들은 인간적으로 갈 이유가, 어, 인간적으로 갈 이유가 없고, 인간적으로 가야 될 사람은 김건희, 김건희죠.
<laughs> 김건희다. 음.
김건희는 갔어야죠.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김건희가 작년부터 저 깜빵 가나요? 막 물어봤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예, 예.
무속인들한테. 이 깜빵에 대한 노이로제 이 엄청 크지 않습니까?
있죠. 네.
그래서 그 괜히 깜빵에 면회 갔다가 뭔가 묻어버릴까 봐.
아, 거기서 못 나올까봐?
그러니까 예전에 그 영국인가요?
아, 음,
장례식장 가는데 그 장례식장 가면 뭐, 어? 뭐 묻어온다고 천공이 그래가지고 시간 늦춰가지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음, 아, 네.
안에. 뭐 그런 심리가 있는 것 아닌지.
그런 거 다 떠나서 보고 싶지도 않을 거예요.
<laughs> 네. 아, 그 말이 가장 현실적이네요.
아니,
보고 싶지 않다.
아, 왜냐하면 계엄에 성공했어도 이뻐해 줄까 말까 한데, 계엄에 실패한 무능한, 무, 에, 무능한 놈, 자기까지 지금 위태롭게 만든 놈, 뭐가 이쁘다고 보러 가겠어요?
네네. 네. 실패해가지고 감옥에 쳐들어가 있으니. 예. 그러네요.
예.